모발의 율동이라는 건데요. 모발이 자라고 있는 부분에 따라서 움직이는 방법이 달라요. 그래서 모발이 어느 만큼 움직이는가를 아는 것이 헤어를 디자인할 때 어느 만큼의 표현을 만들 수 있는가라는 것으로 이어지게 된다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림과 같이 이렇게 흐름이 있죠. Top 모발의 율동, 골격상 가장 모발이 움직이기 쉬운 부분, 기본적으로는 어느 방향으로도 움직이게 할 수 있고 길이만 있으면 360도 움직인다. 여러가지 표현을 할 수 있고 디자인의 결정권이 있는 부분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휘어지는 부분, 두상이 좁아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넓은 부분이 있어서 이 넓은 부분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 top 부분은 어느 방향으로 휘어질 수 있게끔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옆부분을 보면은 두개골의 윗모발의 율동, 두개골 여기죠. 여기 윗모발의 율동, 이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얼굴 주변에 닿기 쉬운 부분, 앞뒤의 율동으로 보면 다른 부위와 비교해서 어느 쪽의 방향으로든 움직이기 쉽다. 더욱더 프론트로 움직이기 쉽기 때문에 앞 얼굴을 작게 보이게 하거나 크게 보이게 하거나 볼륨의 인상을 크게 좌우한다. 모발은 앞으로 70도 정도, 뒤로 55도 정도 움직인다. 각도까지 계산을 해놨어요. 이 교재에서. 엄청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모발은 70도 정도 움직이고 이 부분, 뒤쪽으로는 55도 정도 움직인다. 이것까지 계산해서 교재를 만들었다는 것은 정말 좀 대단하다고 봐야겠죠. 네, 이 부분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정면에서 봤을 때의 실루엣이 인상을 결정짓는 부분, 이 부위는 특히 얼굴을 작게 보이게 하거나 볼륨을 나타내서 크게 보이게 하거나 형태의 대소를 좌우한다. 앞뒤의 율동은 큽니다만 너무 쳐내면 율동이 나빠진다. 그래서 앞으로 65도, 뒤로 55도 움직이는 부분이 이제 여기 두 번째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아까 얘기했던 프론트 옆에 있는 이 첫 번째 부분이고요. 이제는 여기 두 번째죠. 자, 이제 세 번째 부분입니다. 뒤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포름을 만드는 데 있어서 깊이감을 나타내는 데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 옆에서 봤을 때 인상을 좌우한다. 자연스러운 상태에서는 머리에 둥그름상이라고 되어 있네요. 뒤로 흐르기 쉽고 특히 레이어 스타일에서는 뻗침이 만들기 쉬워진다. 절벽 보정이나 볼륨 조절에 효과적인 부위이다. 앞으로 60도, 뒤로 55도 정도 움직인다. 자, 백 부분이 이제 여기가 납작하거나 여기를 레이어로 해서 뒤집어지게 하고 하기 쉽게 만드는 부분이 지금과 같은 C 부분이라 보시면 돼요. 여기 이제 두개골이라 표현을 하지만 어떻게 보면 parietal이라고 할 수 있죠. Parietal 부분이 각 부위별로 역할과 각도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아까 그림과 다른 그보다 좀 더 아래쪽입니다. 그래서 two section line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Two section line 첫 번째 그림 보시게 되면 이 부분입니다. Two section line 부분. 두개골 부분에서 프론트에 가장 가까운 부분은 광대뼈와 하관의 커버를 할 수 있고 얼굴의 주변 디자인의 메인이 된다. 매칭이나 디자인에 큰 영향이 있는 부분입니다. 앞으로 65도, 뒤로 45도 정도 움직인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얼굴을 작게 보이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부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부분은 바로 옆쪽이죠. 주위가 모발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율동은 나타나기 힘들고 또 위에서 헤어가 더 씌워지기 때문에 양감이 뭉치기 쉬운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개골이 튀어나와 있는 사람은 이 부분의 모발이 적당히 쳐낼 필요가 있다. 두개골 위에 모발이 쌓여 있기 때문에 두개골 위에 모발의 움직임이 B와 마찬가지로 정면에서 봤을 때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다. 모발은 앞으로 40도, 뒤로 30도 정도 이동한다. 자, 이동이 좀 힘들다고 되어 있죠. 주위가 모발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율동을 나타내기 힘들다. 그리고 위에서 헤어가 더 씌워지는 부분, 모발의 양이 제일 많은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모발을 적당히 속을 질감 정리를 좀 들어가야겠죠. 자, 다음 부분은 이제 그 뒤쪽이죠. 백쪽으로 향해 있습니다. 두개골 모발의 율동 B와 마찬가지로 주위가 모발로 둘러싸였기 때문에 이 부분 자체의 율동이나 디자인성은 없습니다. 주변 모발의 율동이나 디자인을 더욱더 돋보이게 하거나 활용하는 역할이다. 율동이나 디자인을 더욱더 돋보이게 하거나 활용하는 역할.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쪽도 모발의 양이 많은 구역이에요. 이렇게 섹션을 나누게 되면 nape까지 있게 되면 모발의 양이 많은 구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질감 정리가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이 부분은 어찌됐든 다른 부분과는 다르게 율동이 적고, 그죠? 그리고 모발이 둘러싸여 있고, 그래서 연결되는 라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nape에서 연결되는 커트 라인을 여기 이 부분에서 조절할 수 있다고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길어지게 하거나 양감을 많게 하거나 층을 많이 낼 때 연결되는 중간적인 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번에는 두개골 아래의 모발의 율동 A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다른 얼굴 주변 부분과 마찬가지로 앞으로 움직인다. 앞으로 움직이는 부분이죠. 그래서 모발이 안쪽에 모발이 없기 때문에 위에 겹쳐지는 모발에 눌려서 율동이 나타나는 부분이 된다. 그죠? 위쪽에 모발이 눌려지긴 하죠. 그래서 아래쪽에서 이렇게 움직임이 60도, 뒤로 30도 이렇게 움직임이 나타난다고 보이면 됩니다. 길이에 따라서 좀 틀릴 수 있겠죠. 자, 두개골 아래 모발의 율동 B. 자, 여기입니다. Two section line 좀 아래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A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안쪽에 모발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율동이 나타나기 쉬운 부분이다. 모발이 들뜨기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길이를 설정할 때 주의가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귀 주변의 모량을 조절함으로써 산뜻한 인상을 줄 수가 있다. 그죠? 이 아래 부분부터는 모발이 없어요. 귀 라인이죠. Ear line이기 때문에 모발이 없다 보니까 율동이 강해집니다. 갑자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휘는 성향을 띠고 있어요. 자, 두개골 아래 모발의 율동 C 세 번째고요. 앞뒤의 율동으로 살펴보면 앞으로 율동이 매우 강하게 나타나는 부분이 됩니다. 위치적으로는 어깨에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깨 부분보다 긴 헤어 디자인에 모발의 끝에 율동이 나타납니다. 뒤에서 봤을 때 목의 굵기의 인상을 좌우하는 부분이다. 그래서 앞으로 50도, 뒤로 10도 정도 움직인다. 여기도 역시나 페이스 라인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휘기 쉬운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전체적인 페이스 라인 자체는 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뿌리가 들리는 것도 생각을 하면서 커트를 해 주셔야겠죠. 그래서 모발의 이런 커트 구역마다 얼만큼 흘러가는지에 따라서 좀 이해를 하시면 커트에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이번에는 뒤쪽을 살펴보겠습니다. 뒤쪽의 움직임. Back top 모발의 율동입니다. 윗부분이죠. Back top 모발의 율동. Back top 모발의 율동. 모류에 좌우되기 쉽고 잘 움직이는 부분이다. 좌우로 퍼지기 때문에 공간이 만들어지기 쉽다. 또 절벽 보정 등의 volume up을 조절할 수 있는 구역. 그죠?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55도씩 움직인다. 율동감이 조금 있는 편이네요. 그죠? Top, back 모발 율동. 그 다음 백 두개골의 모발의 율동. Top, back에선 여기가 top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는 여기는 두개골이라고 자꾸 명칭이 되어 있는데 two sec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옆에서 봤을 때의 실루엣을 조절하는 부분에 해당된다. 이 부분의 모발을 적절하게 처리함으로써 디자인의 깊이를 조절하고 스타일이나 골격에 맞춘 밸런스를 만든다. 그쵸. 근데 여기가 제일 넓은 구역이기도 하고 움직임은 조금 줄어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nape 쪽이죠. 자, nape는 다른 어느 쪽 부분보다도 율동이 둔하고 좌우로 흔들림이 적은 부분이다. 그래서 15도 정도밖에 흔들리지 않는다. 디자인의 아웃라인 길이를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이 부분이다. 예, 그죠? 아웃라인의 길이가 여기서부터 시작되죠. 예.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앞머리 모발의 율동. 좌우로 율동은 크게 입체감을 나타내기 쉬운 부분이다. 정면에서 봤을 때 디자인의 인상, 패션 taste의 인상을 좌우한다. 그쵸? 그래서 앞머리를 이렇게 넓게 자르면, 그죠? 넓게 프론트 섹션을 가지고 가면 당연히 이렇게 많이 퍼지겠죠. 그리고 좁게 갈수록 퍼짐이 덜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굉장히 퍼짐이 큰 섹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퍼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보통 앞머리 프론트 섹션을 실수를 할 때는 되게 작게 나눠서 시작하죠. 그래서 이 구역마다 이런 모발의 흐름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one length 도해도의 전개도라고도 하고 도해도라고도 하는데, 그런 전개도를 보는 방법과 그리는 방법, 그리고 커트의 순서를 얘기하면서 도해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